네, 안녕하세요. 대치아폴론의 최동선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주미입니다.
네, 유 소장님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2025 대입이 끝났지만 또 2026을 또 준비해야 되는 입장에서 오늘 좀 의미 있는 내용들을 같이 좀 이렇게 다룰 건데요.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보통 이제 일반고 학생들이 내신이라고 하는 부분들 중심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지원하는 전형인데 2026학년도 학교장 추천 전형 가운데서 서류를 반영하는 주요 대학들에 대해서 그러면 도대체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이랑 어떻게 차이 나고 뭘 어떻게 평가한다는 거야?
네.
그런 부분부터 교과 반영 방식이나 대학별 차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서 좀 잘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대학이 알려주는 등급컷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대학별 환산점을 계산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요거부터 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학교장 추천 전형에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소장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내신뿐 아니라 서류를 반영하는 대학들의 어떤 특징들, 그 대학들의 리스트, 그리고 각 학교들의 특징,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서울대는 교과 전형이 없어요. 학추는 있지만 지교는 제외하고 이제 연세대와 같이 교과 방식으로 평가하는 대학들은 좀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은 서류를 반영하는 교과 전형의 그런 대학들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laughs> 고려대학교인데, 고려대학교에 혹시 변화가 있나요? 26년도에?
네, 큰 변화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수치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라고 할 수 있지만 기존에는 교과 80에 서류 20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교과 90에 서류 10으로 그 반영 비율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10%로 줄면 별로 안 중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고대를 쓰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서연고의 그 아이들이 대부분 같이 쓸 정도로 아주 촘촘하게 등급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2점 초에서 뭐 2등급 중반 이러진 않아요. 애들이 대부분 촘촘하게 고대를 쓰기 때문에 이 서류의 10%가 어쩌면 변별을 가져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내신이 비슷하다는 전제하에서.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게 있다면 기존에는 서류 20이긴 했지만 이번에 서류 10으로 다운시키면서 창체, 세특, 이수 과목 등 전체적으로 세미 종합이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서류의 변별을 가져간다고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실질 반영 부분은 그 보는 평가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확장됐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힘든 거죠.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단순히 이제 정량적인 어떤 비율만 보면 안 되겠다, 그런 점인데, 일단 고려대가 교과를 반영하는 방식은 혹시 모집 요강은 뭐 작년 거든 전형 계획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단히 복잡합니다. 네, 수학 선생님들도 머리가 아프다고 할 정도로 복잡할 수 있는데 그런 걸 우리가 직접 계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요, 고려대학교는 전교과를 싹 다 봅니다. 공통과목, 일반 선택 과목, 우리가 흔히 아는 등급 과목은 싹 다 보고 뭐 제2 외국어 기술 과정 이런 거 싹 다 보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도 싹 다 봅니다. 그러면 진로 선택 과목에서 만약에 B가 좀 있는 학생들은 상당히 불리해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분리해 줄 수 있죠.
반대로 제가 이제 작년에 상담해본 결과로는 진로 과목을 좀 많이 선택했는데 A가 많으면 환산 점수가 또 대단히 유리해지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자신의 학교 상황이나 이수 현황에 따라서 조금 유불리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진로 과목에서 B가 하나 있으면 예를 들어서 성취도 분포 비율에 따라서 대단히 낮아질 수가 있거든요. A는 무조건 1등급을 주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B를 받았다. 그러면 A가 만약에 30%고 B가 40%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0.3 더하기 0.4에서 1.7등급 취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너무 데미지가 커지니까 고려대를 지원하고 싶어하는 일반고 최상위권 친구들은 진로 과목 끝까지 신경 써라.
네. 그게 또 그 이론상으로 틀리지 않는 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1등급부터 9등급인데 성취도 진로는 성취도 평가고 이랬을 땐 등급을 A 성취도 평가를 받기가 상당히 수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B를 받았다라고 하는 건 데미지를 주겠다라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또 이해가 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고려대는 야, 우리 학교 와서 공부할 정도면 니네 일반고에서 30% 40% 안에 못 든다는 게 말이 되냐? 어떻게 보면 되게 합리적인 기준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혹시 고려대 서류평가 관련해서 조금 더 소장님 뭐 말씀하실 부분이 있을까요?
더 잘 아시겠지만 고대에서 이제 성적을 내는 데 있어서 기존에는 1등급과 2등급의 격차보다는 3등급에서 격차를 크게 둬서 1, 2등급에선 크게 데미지가 조금 없었는데, 이번에 데미지를 1등급과 2등급 사이에서도 크게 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서류는 꼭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대 쓰는 친구들은 종합도 사실 다 고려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이미 종합을 전제로 챙기다 보면 교과에서의 어떤 서류 평가는 큰 문제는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대로 고려대 이제 학추를 쓰는 친구들이라면은 학추 대신에 학업 우수형을 쓸 수도 있는데, 그럼 고려대 학종에서의 서류평가와 고려대 학추에서의 서류평가 반영하는 그 좀 다른 게 있나요?
그렇죠. 아니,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거의 세미 종합이기 때문에 반영 비율이 다를 뿐이지 보고자 하는 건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고려대 학추 같은 경우에는 학업 역량은 이제 교과 90에서 판단을 하고 나머지 이제 교과 이수 충실도랑 공동체 역량이란 파트의 비중을 높여갖고 서류 평가를 하기 때문에 내신만 챙기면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좀 고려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려대 못지않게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성균관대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성균관대는 정량평가 80%, 정성평가 20%고요. 아까 고려대와 마찬가지로 아쉽게도 졸업 예정자만 지원을 할 수 있는 학교이기 때문에 혹시 이제 졸업 후에 학추 반수를 노린다라고 하면은 고대 성대 지원은 좀 힘들다. 학종이나 이런 쪽으로 가야겠다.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성대가 이 정량평가를 반영하는 방식을 조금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과목을 A군, B군 두 개로 쪼갭니다. 그래서 A군은 국수, 영사, 과, 한국사에서 공통 과목과 일반 과목만, 즉 등급을 내는 과목만 700점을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뭐 기술가정, 제2외국어, 한문교과 같은 거를 100점으로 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중치 자체가 이제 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진로 선택 과목은 정량적으로 평가하지는 않고 정성평가에서 반영하겠다. 그래서 이제 고려대처럼 이렇게 정량화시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저 부분에 있어서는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3합 7에서 탐구 하나 반영으로 좀 완화가 됐는데, 성대는 조금 특이한 부분이 국수, 영, 탐, 탐을 기준으로 합니다. 유일하게 제2외국어나 한문도 교차로 해서, 그러니까 제2외국어 한문도 반영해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과들은 3합 7인데 자유전공이나 글로벌 학과들이나 그다음에 반도체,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에너지학과, 뭐 글로벌 바이오메디컬처럼 조금 인기 있으면서 상위권이 지원한 학과들은 3합 6이라서 좀 소위 말해서 빡세요. <laughs> 고려대보다 빡세요.
네.
그럼 수능 최저가 이렇게 좀 빡센 학과에서는 우리가 뭘 좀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수능 최저 맞추기 힘들지만 내신 컷에서는 그래도 좀 수능 최저가 여유가 있는 데보단 조금 내신 컷이 낮아지지 않을까요? 그런 기대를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상담하면서 내신이 조금 딸리는데 모의고사가 잘 나오는 친구들한테는 일부러 글로벌 전형 써봐라, 반도체 써봐라.
네.
그래서 이제 실제 입결도 좀 낮게 형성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성균관대 정성평가 20에서는 어떤 점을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까요?
요 부분에서는 고대보다 조금 빡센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게 이제 학업 수월성하고 학업 충실성을 보는데 선택에 대한 과목에서 원점수라든가 과목 평균, 성취도별 분포 비율 이런 거, 물론 일반 선택 과목이 아니라 진로 선택과 전문 과목에서 그렇긴 하는데 이 부분에서는 약간 연대에서 하는 Z점수처럼 이렇게 다 유심히 보겠다 라고 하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목의 이수 현황도 교과 위계에 따른, 그래서 만약에 갑자기 점프를 했다든가 one을 듣지 않았는데 two를 듣는다든가 갑자기 심화를 듣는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걸러내서 교과 위계에 따른 선택 과목이라든가 그리고 수업 시간에서의 어떤 충실도, 세특까지도 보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성대를 이렇게 학추로 쓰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학종을 준비한 학생들 중에 내신이 그래도 잘 나오는 학생들이 쓰기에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이 포인트에서 약간 다른 얘기지만 아까 탐탐 말씀하셨잖아요. 수능 최저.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러면 탐구 1, 탐구 2도 결국 두 개 다 수능 최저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개별 과목으로 보는 거니까 탐구 두 개의 역량이 있는 친구들은 성대를 적극적으로 노려라.
네.
네, 뭐 이런 전략도 가능하겠죠.
네.
네.
그래서 만약에 학종을 준비를 했던 친구들의 경우 탐 1, 탐 2 이렇게 해서 탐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과목을 수능 최저까지 해서 하는 것도 좀 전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뭐 제2외국어까지 사실 하기에는 <laughs> 조금 그건 오버인 것 같지만, 네, 요거는 뭐 학생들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네.
아무튼 성대 정성평가도 결코 적당히 준비하는 게 아니라, 예, 특히 진로 과목에 있어서의 원점수라든지 이런 부분들 신경 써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시 또 성대와 뭔가 라이벌 구도라고 할 수 있는 한양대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한양대는 교과 90에 정성평가 10. 비율로만 따지면 아까 이제 변경된 고려대랑 비슷한 구조예요.
네.
그런데 이제 한양대는 졸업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작년에 현역 때 내신이 되게 좋았는데 아깝게 수능 최저만 못 맞춰서 탈락하는 경우라면 재도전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졸업학교에 가서 내가 추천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건 확인해 주시고요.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문이과 상관없이 국수 영사과 플러스 한국사고요. 등급 과목, 예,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은 미반영합니다. 정성평가에서는 반영하기 때문에 내신을 좀 잘 챙기시고, 뭐 혹시 이과 학생이라 하더라도 사회나 한국사 내신, 보통 1학년 때 들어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여주고, 수능 최저는 이제 변화된 고려대와 같은 3합7의 탐구 하나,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고려대나 성균관대나 한양대가 성균관대 일부 학과를 빼면 최저는 비슷한 수준이다. 그러면 한양대 정성평가 10%에 대해서는 또 어떤 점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뭐 고대, 성대, 한양대 다 비슷하긴 하는데 요 타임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실 때 교과의 경우는 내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과목 필요 없이 등급 따기 쉬운 걸로 선택해도 되나요? 라고 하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학교들은 태클을 거는 거예요. 우리는 이수 과목을 보겠다. 그래서 만약에 공대다라고 했을 때는 물리, 그리고 뭐 의학이든 뭐 생명이든 했을 때 화생 이런 식으로 해서 이수 과목을 보겠다라고 하는 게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등급만 따기 좋은 과목이 아니라 그 계열의 그 진로에 적합한 그 과목을 이수했는지 보겠다 라고 하는 게 서류 평가하는 학교들의 핵심적인 포인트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양대의 경우는 계열 적합성 그리고 학교생활 성실도를 반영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사실 일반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딜레마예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수 과목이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물리를 나는 수강하고 싶어, 공대를 쓸 거니까. 근데 물리 이수자가 30명, 40명이면 1등급 받으려고 그러면 정말 1등, 2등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소인수 과목을 해서 내가 등급이 떨어지면 교과에서 깎일 건데 또 이걸 이수 안 하면 정성평가에서 깎이니까 그런 딜레마가 있지만, 만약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까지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대학들에서는 그 정량적인 등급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수와 미이수 여부가 특히 이공계에서는 너무너무 중요하게 합불 사례들을 봐도 작용한다는 점을 좀 이해하시고 학추에서도 그 점 유념하셔서 지원 전략을 짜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장님, 시립대가 좀 바뀌었네요.
네, 시립대가 드디어 이제 서류 평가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한양대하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네.
학업 성취도하고 진로 및 전공 분야에 대한 교과 이수를 확인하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고대라든가 성대처럼 빡센 어떤 학종의 이미지는 아니고요. 적어도 우리 과에 오려면 교과 이수 한번 확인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립대는 기존의 수능 최저가 이제 3합 7 수준, 아까 그 대학들이랑 비슷한 수준에서 올해부터는 3합 8로 다소 완화를 했습니다. 수능 최저 수준 완화된 상황은요, 어떤 친구들한테는 희소식이기도 하지만 내신이 조금 불안한데 수능 최저가 잘 나올 만한 친구들한테는 또 나쁜 소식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수능 최저 전략을 어떻게 쓸지 그 대학별로 좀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대학까지는 요렇게 이제 정성평가를 반영하는 대학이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게 학추야 학종이야 라고 고민이 들 정도로 정성평가가 대단히 중요한 학교들에 대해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